오늘 또 우리 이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15장은 블레셋인들에 대한 그 삼손의 개인적인 보복과 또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묘한 대비를 이루며 전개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자기 아내가 다른 블레셋인에게 시집가버린 사실을 안 이 삼손은 블레셋인들의 밭에 여우 300마리를 꼬리에 불을 붙여가지고 다 추수 때에 무르익어 있는 밭에 곡식을 다 태워버리는 이런 일을 하게 되고, 또 이 일에 격노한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에 대항하다가 삼손은 나귀 턱뼈로 1000명을 죽이는 이 사건이 오늘 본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매우 또 재밌고 또 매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이런 재밌는 이야기가 오늘 본장에 나타나는데, 오늘 이 아침에 삼손의 이 복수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깊은 뜻이 무엇인가, 이 교훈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14장에서 우리는 블레셋 여인과 결혼했던 삼손이 그 아내의 배신과 블레셋 친구의 부정의 분노를 느끼고 자기의 고향으로 삼손이 돌아갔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다시 이 삼손이 이제 그 아내를 만나기 위해서 딤나로 가는데, 오늘 본문은 바로 그때 발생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딤나로 내려간 삼손은 장인으로부터 그의 아내가 블레셋 사람의 아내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그 동생이 있으니까 동생을 아내로 다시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에 이미 수수께끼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내심 삼손의 마음이 불쾌해 있는 그런 생각 속에서 삼손은 이것을 기회로 삼아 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복수할 것을 3절에 보면은 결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우 300마리를 잡아다가 둘씩 <clears throat> 꼬리에 묶어서 거기에 횃불을 달아가지고 그냥 곡식밭에 불을 붙여가지고 풀어버리니까 블레셋의 추수 무렵에 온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모든 곡식, 감나무, 나무들까지 4절과 5절에 보면은 불타버렸다고 했습니다.
아마 농사 지어놨는데 하루아침에 모든 농사가 그냥 불타버리니까 이 블레셋 사람으로서는 엄청난 큰 사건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이 사실을 안 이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장인하고 그 딸을 잡아다가 불태워가지고 7절과 8절에 보면 죽여버립니다. 우리는 이 본장을 통해서 중요한 몇 가지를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어떤 면에서 삼손이 블레셋과 싸우는 행위는 단순히 사사롭고도 경솔한 보복적 행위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냥 자기 개인적인 보복적인 이런 행위로 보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가지고 이스라엘을 원수의 압제에서 구출해내겠다는 사명적인 어떤 생각보다는 그의 참지 못하는 혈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에게 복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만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건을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기회로 활용하셨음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실행해 나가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은, 하나님을 그렇게 믿는다고 하면은 우리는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선한 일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선한 일에 사용되는 도구가 돼야지, 하나님의 악한 일을 하나님이 행하는 일에 도구로 사용하다가 우리가 버림받으면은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말씀에 우리가 교훈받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자 하는 이런 말이에요. 우리 모두 오늘 이 아침에 나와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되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다 선한 도구에 사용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9절에서 13절 사이를 쭉 보면은 삼손은 블레셋 사람의 밭에 불을 지르고 그들을 죽인 연유로 인해 가지고 맹렬한 추격을 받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잡기 위해 가지고 유다 지파에게 가가지고 유다 지파를 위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유다 지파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위협을 당하게 되니까 삼손을 10절에서 13절 사이에 보면은 삼손을 넘겨주게 됩니다. 여기서 많은 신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모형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보면은 그들은 삼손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많은 군대를 동원했다는 거죠. 이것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잡으려 할 때에 로마의 많은 군대가 동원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삼손은 자기 민족을 구원하려고 행동했는데 유다 민족은 그를 원수에게 넘겨주었다는 거죠. 원수에게 넘겨주었다는 거죠. 예수님도 이스라엘 민족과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오셨지만은 소위 택한 민족이라 하는 유대 민족들이 로마인에게 예수님을 넘겨주었다는 거죠. 이것이 같은 사건으로 영적으로 본다는 겁니다. 또 삼손은 그의 백성의 권고에 온순하게 복종하여 분노하고 있는 적의 수중에 그대로 넘겨졌습니다. 12절과 13절. 평소에 삼손의 행동으로 봐가지고는 그냥 오면은 뭐 같이 싸워버릴 텐데 이상하게 여기서는 삼손이 온순하게 유다 민족에게 복종해가지고 분노 없이 그대로 블레셋인에게 넘겨졌다고 하는 것이 예수님과 비슷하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주님도 보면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처럼 순하게 그냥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겁니다. 또 삼손이 두 줄로 꽁꽁 묶여가지고 결박되어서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졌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힘이 그 속박된 줄을 끊게 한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은 사망 권세를 깨뜨렸다는, 사망 권세를 깨뜨렸다. 그리고 삼손이 결박이 된 뒤에 자신을 조롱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나귀 턱뼈로 물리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원수 마귀의 사망의 권세의 세력을 부셔버렸다. 물리쳤다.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시면은 보잘것없는 턱뼈로 1000명을 쳐부수고 승리할 수 있는 것처럼 성령의 역사는 모든 것을 이긴다 하는 이 사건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 우리도 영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에 지고 붙들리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삼손이 이제 내려가 가지고 결박된 그 줄을 다 끊어버리죠. 그리고 나가지고 옆에 있는 나귀 턱뼈 하나를 잡아가지고 그 1000명이나 되는 병사들을 이 나귀 턱뼈로 다 쳐부셔가지고 죽여버리는 이 대승리가 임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마지막 부분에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8절과 19절에 가서 보면은 18절에 이렇게 하고 나서 모든 것을 끝내고 나니까 삼손이 막 너무너무 갈증이 나서 목이 마르는 거죠. 목이 말라가지고 죽겠나이다. 하나님 나 목말라 죽겠나이다.
이렇게 했더니 레히의 한 우묵한 곳에 우물을 파가지고 하나님이 거기서 물이 나오게 해가지고 그 물을 삼손이 마시게 되죠. 그래서 그 우물을 가지고 엔학고레라, 부르짖은 자의 샘이라 하는 그런 뜻으로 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마지막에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삼손이 그렇게 힘있고 그렇게 모든 것을 막 힘있게 모든 것 감당하지만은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약한 모습이 여기 나타나요. 물 먹지 않으면 죽는다고는 갈증. 이것은 삼손의 모든 것은 지금까지 주셨던 이 모든 힘은 결국은 우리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인간은 약하다는 거예요. 갈증만 나도 견딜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삼손은 어쩔 수 없는 인간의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본장에서 우리가 교훈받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돼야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관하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어떤 일, 크고 작은 일들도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그렇게 힘이 있고 모든 일을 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물 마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생명의 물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하나님이 아니고는 우리가 어떤 일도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끝까지 이 주님만 붙들고 가게 되면은 우리는 영원한 생명, 물 되시는 우리 주님이 늘 우리에게 갈증을 해결해 주시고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꼭 승리하시고 이 믿음 잘 지키시고 하나님과의 가까운 관계 잘 유지하시고 떨어지지 말고 붙어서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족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늘 하나님이 품어주시고 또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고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행할 수 없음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삼손이 저렇게 했던 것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음입니다. 하나님, 이왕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용되기를 원하는데 선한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우리 성도들 모든 삶을 지키시고 기도할 때마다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찬송할 때마다 하나님의 큰 위로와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